최근 한국인들이 사용하는 대화법에 해외 석학이 남긴 인상적인 평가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해당 인물은 예토르 빌럼스라는 벨기에 언어학자로 그는 평소 한국어가 세계를 대표하는 언어로 떠오르고 있는 것에 회의적인 시각을 갖고 있었지만 이를 계기로 한국어가 얼마나 위대한 언어인지에 대한 칼럼을 쓰기까지 했다고 하는데요. 대체 어쩌다 그의 생각이 바뀌게 되었는지 자세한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들에게 반가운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의 문자인 한글이 이천구 년에 이어 또 한 번 세계 문자 올림픽 대회에서 일 위를 차지한 것입니다. 이 대회에는 세계 스물일곱 개국의 문자가 경합을 벌였고 각국 학자들은 대회에서 삼십여 분씩 자국 고유 문자의 우수성에 대해 발표했는데요. 자랑스럽게도 한글이 가장 쓰기 쉽고 가장 배우기 쉽고 가장 풍부하고 다양한 소리를 표현할 수 있는 문자로 선정됐습니다. 한글에 대해 평가한 세계의 권위 있는 석학들의 평가는 한국인들의 가슴을 웅장해지게 만들었는데요. 영국 언어학자 제프리 샘슨은 한글은 신이 인간에게 내린 선물이라고 밝혔으며 영국의 역사 다큐멘터리 작가 존 맨은 한글은 모든 언어가 꿈꾸는 최고의 알파벳이라고 말했습니다. 심지어 시카고 대학의 맥콜리 교수는 한글의 우수성에 감탄한 나머지 한글날인 시월 구일에 한국 음식을 먹으면서 그날을 기념하고 있다고 말했죠. 그런데 사실 우수성도 우수성이지만 한글이 더없이 위대한 이유는 자신의 시력을 잃어가면서도 오로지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로 문자를 창제했던 세종대왕님의 애민정신이 담겨있기 때문인데요. 한국이 세계적인 국가로 도약하며 한글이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는 지금 세종대왕은 해외에서 어떤 평가를 받고 있을까요? 세계적인 인문사회과학 전문 출판사인 영국 루트리지는 세종대왕을 역대 언어와 언어학의 오십 대 주요 사상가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집필을 맡은 토머스 교수는 세종대왕의 애민정신을 정확히 이해하여 세종대왕이 창제한 한글은 세계 언어 발달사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을 뿐만 아니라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로 문자를 창제한 세종의 사상과 업적은 그 자체로 존경받아 마땅하다고 말했죠. 오죽하면 유네스코에서도 빈민국의 문맹 퇴치에 기여한 사람에게 주는 상의 이름을 세종대왕상이라고 정했을 정도입니다. 이처럼 한글이 세계적인 문자로 인정을 받고 한류 등의 영향으로 한국어의 수요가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한국어를 연구하는 석학들도 많아지고 있는데요. 벨기에의 언어학자 예토르 빌럼스는 한국어를 분석하다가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한국인들이 일상적으로 주고받는 대화에 정말 신기한 현상이 나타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그는 문자인 한글은 우수하지만 언어인 한국어는 영어보다 훨씬 효율성이 낮다고 주장하던 사람이었는데요. 빌럼스는 보통 한국어가 우수하다고 주장할 때 어순에 상관없이 의미 전달이 가능하다는 점, 다양한 조사들이 존재한다는 점 등을 꼽는데 이것이 과연 실용적이라고 볼 수 있느냐는 의문을 던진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어를 계속 연구하던 그는 나중에 칼럼을 하나 쓰게 됐고 그 내용을 보면 그가 기존에 생각하던 것들이 완전히 깨졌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그는 한국인들이 글자 하나로 대화하는 방식을 보며 한국어는 세계 유일의 언어라고 느꼈다고 전했는데요. 한국어는 소리 하나만으로 다양한 상황에서 다양한 감정 표현을 할 수 있다며 영어에는 비슷한 기능의 소리를 찾기도 힘든 정말 신기한 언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게 과연 무슨 말일까요? 우리 일상의 실제 사례를 예로 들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전화통화를 할 때 어라는 한 글자만 말해도 억양 차이나 반복 여부에 따라 여보세요, 그래, 맞아, 내 말 듣고 있어, 끊을게 등의 의미 전달이 모두 가능합니다. 이는 한국어가 얼마나 섬세한 언어인지 그리고 얼마나 감각적인지 알 수 있는 부분이죠. 빌럼스는 이러한 한국어의 특성상 한국인들은 생각이 언어를 컨트롤하는 것이 아닌 언어로서 생각을 컨트롤하는 것이 가능하다며 한국어를 원어민 수준으로 구사하는 한국인들은 일상에서 더 생기 있고 풍부한 경험을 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미국인 유튜버 올리버쌤은 한국어를 배우고 나서 눈에 새로운 필터를 설치한 것 같다며 세상이 더 재미있어졌다고 말하기도 했죠. 즉, 한국어의 차원에 들어가지 못하면 한국어의 수준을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현재 한국어는 한국인이 보기에도 신기할 정도로 빠른 속도로 세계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뉴질랜드 오클랜드 공과대학의 레이철 박사는 세계 언어로 확고한 지위를 가졌던 영어의 위상이 한국어에 의해 도전받고 있다고 말했는데요. 뉴질랜드 청소년들에게 한국 가요와 드라마가 선풍적인 인기를 얻고 비단 뉴질랜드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의 한류가 적극적으로 전파되고 있음에 따라 대중문화 언어로서는 십 대들 사이에서 영어의 영향력을 앞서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올해 그룹 방탄소년단이 등장하는 한국어 교재 비티에스와 함께하는 한국어가 시중에 출간된 점을 예로 들면서 이는 한류의 인기로 인해 한국어 학습자가 급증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라며 한국어는 이미 하나의 국제 언어라고 할 수 있다고 전했죠. 특히 한국어의 세계화는 미국에서도 경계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미국 현대언어협회의 최근 보고서에 의하면 한국어가 미국 고등교육기관에서 수강생 비율이 대폭 증가한 유일한 외국어라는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최근 삼 년 동안 미국 내 주요 열다섯 개 언어 가운데 중국어, 프랑스어, 이탈리아어 수강자는 각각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줄어들었지만 같은 기간 한국어는 십삼 퍼센트가 늘었다며 한국이 세계적인 국가로 발돋움하고 있다는 증거라고 말했죠. 뉴질랜드 레치얼 박사가 말했듯 영어가 한국어에 의해 도전받고 있는 세계적 추세에 미국도 적잖게 놀랐는지 미국 언어기관에서는 아예 한국어의 발전사를 논문으로 내기도 했는데요. 해당 기관은 천구백오십구 년부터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은 한국의 경제적 후진성과 더불어 한국어를 배우고자 하는 수요를 유발할 수 있는 요인이 부재한 시기였지만 이후 천구백팔십 년대와 천구백구십 년대에 들어서 경제성장과 팔십육 년 아시안게임, 팔십팔 서울 올림픽의 성공적 개최, 재외동포 이, 삼 세의 증가 등으로 한국어 학습자 및 교육기관의 증가와 교재의 다양화 등이 이루어졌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한국어를 배우고자 하는 수요자가 증가하고 세계적으로 한국어에 대한 인지도가 상승하게 된 것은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라 할 수 있다고 했는데요. 아이엠에프 관리 체제 극복과 이천이 월드컵의 성공적 개최 등으로 국제사회에서 우리나라의 위상은 더욱 높아졌고 정부의 외국인 유학생 적극 유치 정책으로 한국어 학습자 수는 급격히 증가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한류라는 이름 아래 다양한 한국 문화 콘텐츠가 세계 시장에서 인기를 얻게 됨으로써 한국어에 대한 해외 수요가 기이할 정도로 증가하게 되었다고 전했죠. 타문화를 향유하고자 할 때 일 차적으로 요구되는 것은 언어 사용 능력이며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시작된 한류의 급속한 확산으로 한국 문화에 대한 향유 계층이 증가함에 따라 한국어에 대한 인식도 개선되었고 한국어의 국제적 위상이 강화되었다고 분석했습니다. 오늘날 한국의 모습을 보면 백범 김구 선생님의 선견지명에 놀라움을 금할 수 없는데요. 부력은 우리 생활을 풍족히 할 만하고 강력은 남의 침략을 막을 만하면 족하다. 오직 한없이 갖고 싶은 것이 있다면 높은 문화의 힘이다. 라고 말한 김구 선생님의 말처럼 한국 문화가 지금보다 발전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 한국어의 세계 공용화라는 원대한 목표가 이루어지길 바라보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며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